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큐 앤 에이 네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이 뭐냐면, 자, 신약하든 신강한 사주든 비겁의 운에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 어, 피디님 물어보셨잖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비겁의 운이든 겁재의 운이든 결론적으로는 좋지 않습니다. 사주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나예요. 나, 내가 주인공인데 나와 똑같은 오행이 들어온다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나머지 글자를 비견이든 겁재든 같이 나눴어야 되거든요. 그럼 나의 에너지가 삼분의 일, 이분의 일, 내 없고 반밖에 못 쓰게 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은 에너지가 딸리는 거예요. 같은 일을 해도 겁재나 비견의 운에는 힘들어요. 근데 이런 질문들이 많죠. 쟤 되게 신약해요. 내 사주에 비견도 없고 겁재도 없고 오직 나뿐인데 비견이 들어오든 겁재가 들어오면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봐요. 자, 여기서 말씀드려야 되는 게 그분이 하는 직종이, 직업이 사람을 만나는 서비스업이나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면 비견이나 겁재 운에는 좋아요. 근데 그냥 일반 사무직이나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아니라 그냥 뭐 공부를 하는 분이시든지 공무원이든지 이런 분이 비견이랑 겁재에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 엄청 받죠. 그에 힘들어요 했던 사람들이, 시작한 사람들이 비견이랑 겁재를 만날 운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비견과 겁재의 운은 좋지 않다. 그래서 비견과 겁재의 운에는 어떻게 해야 돼? 강한 사람이 또 비견 겁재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치열한 경쟁의 해가 되는 거예요. 그 해는 피 터지게 싸우는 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실질적으로 파이트가 아니라 이 기싸움 있죠. 사람과의 사람에서 나오는 기싸움이 엄청 심해지는 게 겁재가, 근데 겁재의 대운에 오시는 분들이에요. 자, 어찌됐든 간에 비견이든 겁재든 운은 좋지 않고 본인 멘탈을 잘 잡고 있어야 되고요. 본인 줏대가 강해지면 상관이 없는데 안 그러게 되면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자기가 힘들어지는 운이에요. 자, 오늘은 비견과 겁재의 운은 어떤가요? 라는 거에 대한 큐 앤 에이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제인이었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